4월 12일 고사리 종근을 심고 있습니다. 갈리기로 로타리, 트랙터로 로타리 치고 갈리기로 골을 탄 다음에 고사리 종근을 이렇게 골 사이에다가 저희는 두세 줄 연결해서 넣으시면 돼요. 이렇게 골에다가 그래가지고 골에 넣고, 고사리 뿌리가 좀 시큼해요. 좀 숨이 죽으면은 좀 시커멓게 보입니다. 그래도 다 마디마다 누점이 있어가 다 살아있는 거예요. 하루만 지나도 시커매집니다. 근데 고사리가 곱잖아요. 쌈만 놓으면. 흙으로 갱이로 이렇게 덮어주면 됩니다. 지금 갈리기 골 덮는 걸 했는데 기계는 확실히 균일하게 안 되더라고요. 사람이 덮어야지 균일하게 돼요. 흙을 딱 덮어주면 됩니다. 흙이 15cm 깊이로, 보통 양쪽에서 흙을 덮으면 15cm가 되는 거예요. 15cm, 10cm 내지 15cm가 딱 됩니다. 이거를 이쪽에 있는 흙을 덮어주면 이렇게 반반씩 이렇게 반을 덮어주면 이 딱 덮인 흙이 덮이는 거예요. 이 깊이가 딱 15cm예요. 딱 10cm, 10전 내지 15cm 깊이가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흙을 반반씩 덮어주면 됩니다. 보통 고구마 두둑을 쳐가지고 저희가 덮습니다.